상상해보세요. 도시에서 가장 유명한 호텔 중 하나에 들어서며 수십억 달러 규모의 제국을 일궈낸 후 왕족 같은 대접을 기대했지만 단지 피부색이 다르다는 이유로 문 앞에서 거절당하는 상황을요. 바로 이것이 베네사 마이클스에게 일어난 일입니다. 하지만 그녀는 포기하지 않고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일을 했습니다. 그녀는 소유주로 돌아왔습니다. 이 감동적인 이야기에 빠져들기 전에 댓글로 어디서 보고 계신지 알려주시고 구독을 잊지 마세요. 그날은 다른 날과 다름없이 시작되었습니다. 태양이 볼티모어의 거리 위에 황금빛을 쏟아내는 중이었습니다. 베네사 마이클스는 검은색 세단에서 내렸습니다. 그녀는 30대 중반이었고 날카로운 비즈니스 감각에 어울리는 맞춤 제작된 해군 블루 정장을 입고 있었습니다. 베네사는 평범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수년간 자신의 회사 마이클스 홀딩스를 전국에 걸쳐 확장된 부동산 제국으로 성장시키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성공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다른 사람들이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장애물을 극복하며 정상에 올랐지만 오늘은 축하의 날이 되어야 했습니다. 그녀는 도시에서 가장 고급스러운 호텔 중 하나인 아발론 호텔에서 일주일 동안 예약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녀가 큰 입구에 대리석 바닥에 발을 내딛자 가슴에 이상한 긴장감이 느껴졌습니다. 그녀는 뒤따라오는 비서 베스니에게 시선을 돌렸다. 예약 확인했어, 베네사? 그녀는 차분한 목소리로 물었지만 의심스러운 기색이 섞여 있었다. 베스니는 그녀와 10년 넘게 함께 일해온 베테랑으로 안심시키려는 듯 미소 지었다. 세 번이나 확인했어요. 이번 주 BP 손님으로 예약되어 있고 모든 것이 완벽해요. 바네사는 미소를 되돌려 주었지만 평생 동안 성공이 아닌 피부색 때문에 느껴온 무게는 결코 멀지 않았다. 그녀는 깊게 숨을 쉬고 앞으로 걸어갔다. 로비는 높은 천장과 반짝이는 샹들리에로 눈부셨지만 프런트 데스크에 다가갈수록 긴장감이 느껴졌다. 수속 담당자는 깔끔한 차림의 젊은 여성이 강요된 미소로 그녀를 맞이했다. 안녕하세요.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베스니는 자신있게 앞으로 나아갔다. 베네사 마이클스 이름으로 예약이 되어 있습니다. 수속 담당자의 눈동자가 불편함으로 흔들리더니 키보드를 두드리기 시작했다. 몇 초의 긴장된 시간이 흘렀다. 그녀의 표정이 변했다. 죄송하지만 그 이름으로 예약이 없습니다. 베네사의 배가 뭉클해졌다. 그녀는 이미 이곳에 와본 적이 있었다. 물리적으로가 아니라 수많은 다른 상황에서 하급 직원처럼 대우받은 경험이 있었다. 베스니는 화가 났지만 전문적으로 행동하며 계속했다. 우리는 이 예약을 몇 주 전에 확인했습니다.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겠어요? 접수원은 분명히 불편해 보였다. 그녀는 전화기를 들기 전에 망설였다. 몇 초 후 깔끔한 회색 정장을 입은 남자가 나타났다. 저는 로버트 스티븐스 매니저입니다. 예약에 문제가 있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반니사는 그의 눈을 바라보며 이미 상황이 어떻게 될지 알고 있었습니다. 미안하지만 오해가 있는 것 같습니다. 라고 로버트는 예의 바른 목소리로 말했지만 그 목소리는 다른 것을 숨기려는 것처럼 들렸습니다. 우리 스위트룸은 모두 예약되어 있어 오늘은 숙소를 제공해 드릴 수 없습니다. 베스니사는 폭발 직전처럼 보였지만 반니사는 그녀의 팔에 손을 얹었습니다. 그녀는 수년간 반응을 통제하는 법을 배웠고 그들에게 대립의 만족감을 주지 않을 것이다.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스티븐스 씨라고 베니사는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다. 그녀는 한마디 더 하지 않고 돌아서서 고개를 높이 들고 밖으로 나갔다. 베스니는 분노로 얼굴이 붉어진 채 그녀를 따라갔다. 베니사, 이건 미친 짓이야. 우리는 언론에 알리고 변호사를 불러야 해. 그들은 너를 그렇게 대할 수 없어, 베네사. 베네사는 인도에 서서 깊게 숨을 쉬었다. 베스니, 나는 이 싸움을 평생 동안 싸워왔어. 내 피부색 때문에 배제된 건 처음이 아니야. 아마도 마지막도 아닐 거야. 하지만 그들의 조건에 따라 싸우지는 않을 거야. 베스니의 어깨가 처졌다. 그럼 이제 어떻게 할까요? 베네사 입술이 작은 결의에 찬 미소를 지었다. 우리는 다시 모이고 오늘 밤을 위한 새로운 호텔을 찾은 다음 저녁 늦게 다른 호텔에서 아발론에 대한 계획을 진행할 거예요. 베네사는 노트북 앞에 앉아 가능성을 고민했다. 그녀는 항상 장애물을 기회로 바꾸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녀는 아발론의 계약을 그냥 방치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녀는 호텔로 돌아갈 것이지만 손님으로가 아니라. 일주일이 지났고 베아니스는 광범위한 비즈니스 지식과 인맥을 활용해 조사를 진행했습니다. 아발론은 생각보다 취약했습니다. 화려한 외관에도 불구하고 호텔은 재정적으로 생존을 위해 투쟁 중이었습니다. 소유주 그룹은 생존을 위해 애쓰고 있었다. 바네사처럼 조용한 카페의 한 구석에 앉아 있는 사람에게는 완벽한 목표였다. 그녀는 변호사에게 전화를 걸었다. 거절할 수 없는 제안을 하라고. 거래는 빠르게 진행되었다. 바네사의 전문 지식과 경험 덕분에 과정은 원활하게 진행되었고 몇 주 만에 그녀는 아발론 호텔의 권리를 조용히 확보했다. 누구도 그녀가 새로운 소유주라는 사실을 몰랐습니다. 심지어 최종 계약을 체결한 날 그녀를 내쫓은 직원들도 몰랐습니다. 그녀는 원한을 품지 않았습니다. 복수가 목적은 아니었습니다. 더 큰 것을 위해 행동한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변화를 가져올 것이며 그 변화는 아발론뿐 아니라 전체 산업을 뒤흔들 것입니다. 며칠 후 바네사는 호텔로 돌아왔습니다. 이번에는 그녀는 거부당한 손님으로가 아니라 새로운 소유주로 입구를 들어섰습니다.
이전에 그녀를 맞이했던 프런트 데스크 직원은 여전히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그녀는 바네사를 알아보자 얼굴이 창백해졌고 말을 찾으려 했지만 바네사는 침착하게 말했습니다. 오늘은 예약 때문에 온 게 아닙니다. 라고 바네사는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저는 새로운 소유주로서 여기 왔습니다. 젊은 여성의 얼굴은 모든 색을 잃었다. 바네사는 그녀의 반응을 기다리지 않았다. 앞으로 몇 주 동안 할 일이 많았기 때문이다. 바네사는 호텔 운영의 전면적인 개편을 시작했다. 그녀는 관리팀과 회의를 가졌고 그 중에는 그녀를 해고한 로버트도 포함되어 있었다. 그녀는 계획을 설명했다. 변화가 있을 것이라고 바네사는 차분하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다. 아발론은 외모나 출신으로 인해 차별받는 곳이 더 이상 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모든 손님을 예외 없이 환영할 것입니다. 로버트는 의자 위에서 불편하게 몸을 움직이며 호텔의 독점적 기준을 변호하려 했지만 바네사는 그의 말을 끊었다. 독점성은 차별과 같지 않습니다, 로버트. 만약 그게 당신에게 문제라면 다른 직장을 찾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순간부터 바네사의 아발론에 대한 비전이 구체화되기 시작했다. 그녀는 다양성과 포용성 전문가들을 초청해 직원 교육을 진행했고 더 다양한 인력을 채용했으며 모든 손님이 출신이나 배경에 관계없이 존중받도록 보장했다. 소식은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일부 오래된 단골 손님들은 회의적이었지만 새로운 손님들이 아발론의 객실을 가득 메웠습니다. 그 명성은 급속히 상승했습니다. 과거 배제의 상징이었던 곳이 이제 진보의 등대가 되었습니다. 어느 저녁 바네사가 새 사무실 창가에 서서 도시의 스카이라인을 바라보고 있을 때 베스니가 신문을 손에 들고 들어왔습니다. 이거 봐야 해. 바네사는 신문을 받아들고 헤드라인을 보고 미소 지었다. 억만장자 바네사 마이클스가 아발론 호텔을 포용의 상징으로 만들다. 베스니는 미소를 지었다. 네가 해냈어. 우리가 해냈어. 바네사는 자신을 고쳐 말했다. 자부심이 가슴에 차올랐지만 그녀는 아직 일이 끝나지 않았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이것은 단순히 호텔에 관한 것이 아니었다. 베니사는 더 큰 계획을 가지고 있었다. 전체 산업을 변화시켜 외모 때문에 존중을 거부당하는 사람이 결코 없도록 하는 계획이었다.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고 베니사가 도시를 바라보며 한 가지 확실히 알고 있었다. 정의는 항상 즉시 오지 않지만 올 때는 부정할 수 없다. 그녀는 저항과 노력으로 제국을 건설했고 이제 같은 힘을 이용해 더 강력한 것을 창조하고 있었습니다. 그녀를 넘어 지속될 유산, 모든 사람이 테이블의 자리를 가질 미래. 댓글로 이 영상에서 가장 마음에 드신 부분을 알려주시고 이와 같은 콘텐츠를 더 보려면 구독을 잊지 마세요. 곧 다시 만나요.